브레인리더 설재현입니다. 오늘은 조울 조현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주로 이제 아스퍼거 증후군 또는 경계선 지적장애 아이들 또는 성인들의 진료를 저희가 주로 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조울 조현병으로 가기가 참 이제 쉬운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걸려서 오는 경우들도 있고 걸리기 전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조울 조현병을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볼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중국에서는 이제 정신건강의학과, 즉 양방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 한약을 쓰는 곳들이 종종 있습니다. 왜냐면 2년 정도 더 공부를 하면은 한의사 면허를 딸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또한 한의사들도 2년 더 공부를 해서 의사 면허증을 따기가 쉽습니다. 즉 양한방이 이렇게 협진할 수 있는 진료가 중국에서는 좀 더 잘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정신과 병원에 입원을 해서도 한약을 같이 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링거에서도 한약을 안전하게 넣기도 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선생님들 중에 한의사 면허가 있으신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의 현실상 정신과 의사 선생님 중에서 정신과에 쓰는 한약을 공부해 보시는 원장님들은 99.9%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약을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얘기조차 해줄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에서도 조울증, 조현병이 생겼을 때 한약을 먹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한약이라고 하는 건 보약도 한약이고 정신과에 쓰는 한약도 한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범위가 너무 넓어요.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기본약이 시호가 용골모려탕입니다. 그래서 중국이나 일본에 있는 정신과 의사 중에서도 시호가 용골모려탕을 많이 쓰고, 틱장애에서도 억간산과 같은 약들이 많이 쓰입니다. 실제로 한의사뿐만 아니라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도 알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교육이 안 되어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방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한약을 쓰면서 정신병동에서 조울증, 조현병 환자들에게 약을 많이 써봤죠, 당연히. 왜냐면 양약을 썼을 때 효과가 있고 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럼 그 한계를 어떻게 극복을 하려고 또 공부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도 정신과 의사, 복수 면허가 있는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한약을 썼을 때, 화병으로 인한 약도 써보고, 뭐 담음 약도 써보고, 뭐 안정에 쓰는 한약도 써보고, 여러 가지 한약을 썼는데 대부분 정신과 가벼운 정신질환에는 도움이 되지만 조울 조현병의 효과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이걸로 안 될까? 기존의 한의학 서에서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혈을 빼는 한약을, 어혈약제를 이제 썼습니다. 어혈약제를 썼더니 조울증, 조현병 환자들이 많이 개선이 되더라는 사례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교과서에 그런 어떤 정신의학과 선생님들이 쓴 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혈약들이 이런 조울 조현병에 원인에 해당이 되는 거죠. 즉 양약을 썼어도 더 이상 효과가 없던 환자들에게 어혈약을 썼더니 이 친구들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 또는 양약을 끊기가 훨씬 수월해지고 일상생활에 복귀가 훨씬 원만해지는 거죠. 즉 어혈이라고 하는 기전, 즉 혈관 안에 어떤 염증이 있거나 혈관 안에 혈액순환이 막혀 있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을 풀어주고 해결해주는, 그 염증을 잡아주는 그런 어혈약제들이 실제로도 난치병에 많이 사용이 되는데, 조울 조현병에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임상 케이스들을 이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이, 외국에 계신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이 밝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이런 것들이 되면 좋겠지만 너무 아쉽죠. 그렇지만 이제 저희는 그런 자료를 토대로 조울 조현병 환자들을 이제 보죠. 물론 이제 그 약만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약에서 더 효과를 낼 수 있는 저희만의 더 그런 노하우를 담아서 어혈을 빼는 약을 이제 쓰는 거죠. 어떤 체질도 고려해서 더 맞는 약을 찾아서 쓰는 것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이런 조울 조현병 환자들의 증상이 현재보다 증상이 개선이 되고, 양약에서 개선되지 못했던 그런 부자연스러운 부분들이 차츰차츰 개선이 돼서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다만 그 약을 찾는 과정이 아주 쉽지만은 않은 게, 약을 찾는 과정이 약을 하나 찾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5개에서 10개 정도를 찾아줘야 됩니다. 정신과 약도 여러 개가 있듯이 한약도 여러 가지 약들의 콤비네이션을 잘 찾아야 되는데, 그러한 진료를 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한의원 시스템만으로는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서 저희는 일주일 단위로 약을 쓰는 거죠. 일주일 써보고 이 약이 맞는지, 불안증을 잡아주는지, 우울증을 잡아주는지, 강박증을 잡아주는지, 흥분을 잡아주는지, 망상을 잡아주는지를 각각 약을 일주일씩 써보면서 모든 combination을 찾는 겁니다. 이 combination을 찾고 용량을 찾았을 때 전반적인 증상이 개선이 되고 그 약이 많이 정확하게 찾아질수록 그때부터는 일상생활이 많이 편해지고 정신과 의학 약만으로 되지 않았던 사회적인 어떤 소통이라든지 사회성이라든지 심리적 깊은 안정감들을 누릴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한 번에 양약이랑 같이 협진을 하다가 많이 개선이 되면 그때부터 양약을 다 좀 줄여갈 수 있고 나중에 한약을 이제 끊어갈 수 있습니다. 중증일수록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경증일 때 한방 치료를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경제적으로도 비용이 덜 들고 또 환자의 삶의 질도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 10년, 20년 조울조현병으로 고생하시고 내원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데서라도 치료를 받고 가족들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에 저희는 보람을 느끼고 계속 연구하면서 더 좋은 약이 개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좀 더 궁금하신 것은 언제든지 한의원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